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리하리입니다. 방송을 뭐 이렇게 할 생각도 없었고, 이게 지금 화면도 되게 작은데 제가 이렇게 방송 킨 거는 좀 억울해서 제가 오늘 머리를 했는데 뭐라도 하나 남겨놔야지 좀 기분이 좀 나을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좀 좋진 않습니다. 예, 기분이 좋진 않지만 6일 남은 신협중앙회 지원동기 및 입사 후 포부, 역시 헬조선답게 일반 직군이 벌써 1100명을 돌파했더라고요. 물론 이건 자소설닷컴 기준이니까 1.5배 곱하면 한 1600명 되겠죠? 6일 남았으니까 한 4000명 되겠네요. 5000명 되겠다. 5000명. 예. 일반 직무 몇 명 뽑냐고요? 공고 보면 나와 있어요. 이런 말 그렇지만 진짜 이런 말 그렇지만 방송이니까 말해야 되겠다. 아주 근데 이제 말하고 싶은데 존만하게 뽑습니다. 그냥 존만큼 뽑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은 제 방송을 보는 분들이라도 어떻게 저차 이렇게 비벼서 이렇게 싹싹 비벼서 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제가 오늘 한번 샘플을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졸린데 한번 해보죠. 자, 일단은 제가 이제 지원동기 입사 포부인데 제가 여러분들께도 이제 자주 말씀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지원동기는 어떻게 하냐. 구글 문서, 구글 뉴스 때립니다. 신협중앙회 찾아요. 찾아보면 여러 가지 뉴스들이 나오죠. 그쵸? 그 뉴스들마다 나름대로 인사이트가 있어요. 그 인사이트 도출 여러분들이 각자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많이 배웠고 가방끈들이 기시니까, 물론 그 인사이트 도출이 안 되면 그냥 저한테 연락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상단 카카오톡 아이디 있죠? 저한테 연락하시면 제가 살포시 인사이트 만들어드리고 또 이제 지원 동기 그럴싸하게 만들어드려요. 자, 일단은 제가 잡은 거는 이 기사예요. 무슨 기사냐? 어딨냐? 신협중앙 이번에 보니까 인력팀장이 그랬다며요. 몰입과 변화. 뭔 소리 몰라요. 신협중앙회 100조 넘었대요. 금고에 돈이 많아요. 제가 본 건 이 기사예요, 이 기사. 제가 물론 브런치에 올릴 거예요. 신협 온뱅크. 솔직히 다 똑같아 보이죠? S뱅킹. 신한이랑 똑같죠? 이 새끼들이. 음성뱅킹 뭐 다 하는 거예요. 그냥 딱 한 줄 봤어요. 비대면 조합원 가입 서비스. 제가 읽어보고 느낀 게 뭐냐? 변화의 바람을 인정하고 이 변화를 적극적으로 수용하면서도 상호금융으로서의 특성, 조합원들을 챙긴다는 기존의 특성도 잘 안고 간다. 전 이 점에 높은 점수를 주면서 자소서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변화를 적극적으로 수용하면서도 기존의 고객, 즉 조합원을 조합원 품기 위한 노력을 이어가는 신협중앙회의 진심에 매료되어 씨발 지원을 결심했습니다. 진심이죠, 진심. 그죠? 신협 S 맞나? 나도 몰라요. 저 어딨어? 신협 온뱅크, 죄송해요. 신협 온뱅크라는 자체 앱을 출시해 기존 금융권들이 진행하는 변화의 바람을 변화의 모습에, 변화에 뒤처지지 않으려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덧붙여 비대면 조합원 가입 서비스를 추가해 상호금융으로서 신협이 갖고 가야 할 신협의 특성도 그 안에 담아냈다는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게 결국은 요죠. 변화를 수용하면서도 기존의 그런 뭐랄까 숙명을 답습한다? 숙명을 받아들인다 이런 건데, 제가 했던 것 중에 또 뭐 비슷한 비슷한 것들이 있죠. 저 역시 변화, 씨발, 욕하면 안 되지. 저 역시 변화와 이와 유사한 경험이 있으면 이렇게 할게요. 그냥. 아이, 귀찮다. 바로 역전의 신이란 프로젝트를 통해서입니다. 실리콘밸리에서 유행하던 failcon, 즉 쓰자. 실패를 이야기하는 토크 콘서트를 제 사례에 접목시켜 만든 것입니다. 에휴, 4년간의, 아휴, 지겹다. 이제 수능 실패를 통해 거치면서 실패를 이야기하는 문화가 한 번쯤 정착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던 찰나 발견한 페일콘을 바탕으로 시작한 역전의 신으로 <laughs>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굉장히 민망하군요.
타깃 청중 역시 공부의 진행 방식 역시 공부법에 대해 얘기하는 기존의 멘토링과는 차별화를 뒀습니다. 자신들의 멘토들의 슬럼프를 오픈하는 토크 콘서트로 했던 경험은 통해 모든 학생들을 공부를 잘하고 싶어하는 아니다. 경험을 통해 공부를 잘하는 사람만 외에 통해 모든 학생들을 품으려고 했습니다. 아, 이게 근데 이거랑 맞나? 제 근본적인 좀 고민이 좀 드네요. 기존의 고객을 품으려고 변화를 하면서도 기존의 뿌리를 잊지 않는다. 좀 바꿔볼게요. 감사합니다. 실리콘밸리에서 유행하던 페일콘, 즉 실패를 이야기하는 토크 콘서트를 들여왔습니다. 그럼 제 4년간의 수능 실패와 맞물려 이를 교육에 접목시켰습니다. 이런 변화의 와중에도 기존의 고객, 기존 멘토링을, 기존의 공부법 멘토링을 듣고 싶어하는 학생들의 니즈를 감안해 결론적으로 대입에 성공한 이들이 멘토로 섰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반드시 실패 이야기, 실패 경험을 화두에 올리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처럼 변화를 수용하면서도 기존의 청중들을 포용하려는 제 노력을 신협중앙회에서 재현해 보고자 합니다. 입사하게 된다면 된다면 끊임없이 두 가지의 역점을 둘 생각입니다. 첫째, 금융시장의 변화를 예민하게 감지하겠습니다. 토스를 필두로 일고 있는 인터넷 은행과 같이 금융권의 특히 소상공인 등을 위한 중금리 금융 서비스를 모토로 내건 토스 인터넷 은행 등과 같이 신협의 경쟁자가 될 만한 곳을 면밀하게 체크하겠습니다. 둘째, 이 변화가 기존의 조합원들이 배제시키지 않겠습니다. 변화에만 집중하다가 기존의 충성 고객을 놓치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궁극적으로 변화하는 미래에도 신협이 그 존재 가치를 잃지 않도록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고민하고 그의 해법을 제시하는 직원이 되겠습니다. 다 했죠, 그죠? 이들을 멘토로 세웠습니다. 잊지 않는 저 역시 이와 유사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 와중에도 이렇게 하면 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죠? 변화와 오케이. 이렇게 가면 미래의 신협 변화도 수용하고 조합원과 국민도 다 품으려고 한다 라는 것을 담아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조금 어려웠네요. 왜냐면 제가 조금 이제 신협중앙회나 신협이 하고 있는 짓거리가 뭐 대단히 뭐 이렇게 막 임팩트가 빡 맞는 건 아니라서 곧 연결시키는 게 조금 어려웠지만, 하지만 뭐 어렵지 않게 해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잘했다고 자평하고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결론적으로 이제 변화를 수용하면서 기존의 조합원들 잊지 않는다. 이런 소리를 앞뒤에 그냥 적당히 편집해서 modify 하면서 둥구리당당 반복했던 것 같아요. 신협중앙 쓰시는 분들 이 자소서 보면서 큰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3번. 그리고 1, 2, 4, 5번에 대해서 혹시 궁금하시거나 문항들이 너무 심플해서 제가 더 손은 안 댈 거예요. 예, 궁금하신 게 있다면 저의 카톡 아이디 위에 있죠. 좀 주시면 돼요. 그럼 저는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하기 참 쉽죠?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